아빠가 무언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한번 라미도 산책을 진짜 좋아하는데.
궁금한 라미. 아빠는 지금 무엇을 준비하고 있는 걸까요? 라미가 임신한 뒤로 무리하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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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입맛이 없었던 걸까? 그토록 좋아하던 사료를 입에 가져가 보지만 도로 뱉기 일쑤. 걱정된 마음에 아빠가 직접 손으로 라미에게 사료를 가져다 줍니다. 입맛은 없지만 성의를 봐서라도 먹어야겠지?
배를 한번 여기 보면은 이렇게 배가 이렇게 불러있죠. 음. 그래서 지금 라미 같은 경우는 무리를 하면 안 되는데, 그렇다고 뱃속에 애기들 있다고 뭐 아예 안 움직이고 그러면은 어, 뭐 이 모견 자체가 별로 안 좋아요. 어느 정도 운동은 필요해요. 무리되지 않는 선에서 평지를 걸을 때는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뭐 계단을 올라간다, 그건 정말 위험한 행동이에요. 계단 같은 거는 안 되고 그냥 평지 가벼운 산책 정도 하는 게 모견한테도 좋아요.
기분 전환이 필요할 것 같은 라미.
짧은 산책으로
아빠는 라미와 함께 산책을 나가기로 합니다.
어, 공원을 가서 내려주려고 지금은 안고 가고 있어요.
따뜻한 햇볕 아래로 포근해지는 오후입니다.
특히 포메는 더위에 정말 약한 견종이에요, 견종. 대신 겨울에는 어, 눈밭에서 뛰어놀아도 별로 추워하지 않고.
그리고 애완견 목줄 미착용 출입 금지. 괜히 이렇게 주의. 근데 모든 견주들이 항상 그런 생각을 하죠. 내 강아지는 아니 괜찮다. 남의 강아지는 안 괜찮고 우리 강아지는 괜찮고, 그건 조금 우리가 반려견을 키운 사람이라면은 고쳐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지금 뱃속에 애기들 때문에 좀 걷는 게 좀 뒤뚱뒤뚱하는 모습이 보이죠. 뱃속에 애기들 있어서 막 엄청 빨리 뛰고 그러지 못해요. 그래서 무리하지 않게 그냥 나와서 스트레스 풀고 냄새 맡을 수 있고.
라미의 두 번째 출산.
힘들어. 어, 갈까?
과연 어떤 예쁜 아이들이 태어날까 기대가 되는 바입니다. 다음에 출산하여 어린 강아지들이 자라나는 과정까지 영상에 담도록 할 테니 구독과 알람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오늘도 언제나 여기에 있는 텐티비였습니다. 다음 영상까지 모두 happy puppy day!